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을 봐주시겠습니까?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요. 정면 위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도 정말 감독님의 너무 빅팬이어서 감독님의 작품을 굉장히 많이 봤고 특히 달콤한 인생을 너무 많이 봐서 감독님과 작업하게 되면 정말 영광이고 그럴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50번 넘게 본 것 같습니다.
달콤한 인생 몇 번 봤어요?
정말 정말 많이 봤고 그런데 그런 와중에 이제 감독님이 인랑이라는 작품을 들어가시고 여기 캐스팅 됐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정말 너무나도 기뻤고 그리고 감독님을 직접 뵀을 때 너무 영광이었고 또 감독님뿐만 아니라 또 이렇게 멋지신 선배님들과 또 함께 할 수 있어서 저로서는 너무나도 영광스러운 자리고 그리고 촬영장이 정말 저에게는 최고의 정말 뭔가 배움의 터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 작품하면서 너무나도 기분이 좋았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아무래도 김철진이라는 캐릭터는 뭔가 말로 설명하지 않아도 뭐 액션이나 행동 하나하나의 그 캐릭터가 좀 묻어 나와야 된다고 감독님께서도 말씀해 주셔서 좀 그걸 좀 신경을 많이 썼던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그냥 뭔가 그 특기대의 역사나 그 뭔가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설명하기보다는 이제 앞으로 영화에 나올 이제 액션으로 뭔가 설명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서 액션을 찍을 때나 뭔가 간결하고 빠르게 더 멋지게 촬영하려고 좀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좋습니다. 아, 참.
저는 그 촬영장 나갈 때마다 정말 꿈 같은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감독님께서 또 좋은 캐릭터를 주셔서 다 한 분 한 분씩 뵐 수 있어서 너무나도 재밌었고 좋았고 많이 정말 현장에서 배웠고 그래서 그 뭔가 제가 현장에서 정말 매개체가 됐었어요. 중간에는. 이게 왜냐면은 그때 이제 촬영에서 저만 보고 한 번씩 못 뵈, 나중에 좀 뵐 텐데 초반에는 좀 못 뵈니까 네, 안부를 제가 전해드리면서 얼마 전에 같이 선배님이랑 찍었다 하면서 안부를 전해드리는 역할도 했었죠.
아, 그쵸. 안부 전하고 그 메신저가 된, 예, 최민호 씨의 모습도 볼 수 있고.
<laughs>